아정이가 간다. 은정이가 간다.
우. 지금 아침 열 시인 거 알아요?
네.
아침 열 시부터 이렇게 놀이터 나올 수 있어요.
네.
겨울인데요.
네.
올라가자.
그리고 저는요, 방구를 낄 거예요.
어서 껴보세요. 붕붕, 붕붕. 놀이터가 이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. 저기 위에 힘을 내세요. 오, 기차, 기차!
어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 지금 은정이가 확인하고 있는데 젖어 있나 봐요. 당연히 다 젖어 있겠지. 얼마나 어떻게 타니?
봐봐요. 봐봐요.
어, 진짜네.
바닥도 다
아, 맞네.
힘들게 올라왔는데 이렇게 눈이
안에 물하고 봐봐. 못탈 것 같은데.
그런 거 같은데.
어, 이거 물기 봐봐.
영자, 영자, 영, 아이쿠. 영자. 엉덩이를 빼고, 영자, 영자. 우.
아이고.
오메나, 넘어졌네.
아정아, 여기 서리 때문에 길이 미끄럽다. 조심해야 돼. 괜찮아?
아이고, 좀 조심 좀 하지.
여기 얼었잖아, 지금. 엄마 안아줄게. 그렇지. 할 수 있어! 오, 아정이 벌써 거의 다 왔어. 그렇지. 발밑에 확인 잘하고. 와, 아정이 도착!
엄마, 나 못 봤어.
오, 여기로 올라왔어요. 우와, <laughs> 장난 아니네. 우, 축하합니다. 성공. 이거 봐봐. 잘했어.
어디? 아, 페인트야.